네, 지금 오전 10시고요. 10시고 지금 저희 태양열 축열 시스템이 이제 어제까지 사실 비가 왔습니다. 비가 왔는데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날이 너무 맑아요. 맑고 지금 요 옆으로 이제 태양열 모을 수 있는 에너지 집열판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10시인데 여기 지금 45.8도라는 말은 이제 태양열 이제 밖에 있는 집열판의 온도를 말하는 거고요. 33.5도는 이제 요 탱크의 제일 낮은 쪽에, 여기에 온도를 감지합니다. 그래서 요 태양열 뜨거운 태양열 집열판의 온도가 이제 이 탱크의 제일 하단부 온도 보다 이제 4도 이상 높아졌을 때만 이제 펌프가 돌아서 바깥의 열을 이제 안쪽으로 이제 모으게 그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펌프를 계속 돌리면 혹시나 이제 이 안에 통의 온도가 바깥의 온도보다 더 높을 경우에는 얘를 펌프를 돌리면 이제 안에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러니까 이제 집열판의 온도가 이 온수통의 온도보다 4도 이상 높을 때만 이제 이 바깥으로 도는 펌프가 이제 순환을 해서 이제 축열을 시키는 겁니다. 에너지를 모으는 거죠. 옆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36.6도라는 말은 이제 이 통의 상단부의 온도입니다. 상단부의 온도. 여기 이제 온도 센서고요. 그러니까 이제 물은 찬물이 아래쪽으로 가고 뜨거운 물이 위로 가니까 이제 하단부의 온도는 33.5도고 상단부의 온도는 36.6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체온이 한 37도 뭐 그 정도 되니까 36도, 7도 이 정도 되니까 지금 온도가 보면은 이제 좀 미지근한 물이 나오는 상황이고요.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와서 흐려가지고 온도 축열이 거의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10시인데다가 해가 쨍쨍하니까 아마 오후가 되면은 온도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위에 보시면은 이제 아날로그 온도계고요. 이 지금 온도 가리키는 것은 우리가 이제 급탕이 나가는 온도입니다. 그런데 아직 물을 안 뺐으니까 이제 순환이 안 되니까 아직 온도가 낮은 상태로 되어 있고요. 요 옆에 이 아날로그 온도계는 이제 이 통의 온도를 감지하는 온도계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지금 디지털하고 거의 비슷하죠? 38도 뭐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스템은 태양열 이 지금 온수통의 용량이 1000리터인데, 저희 주택은 일단은 부모님 두 분이 생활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 동생하고 저희 그 부부 하면은 총 6명인데, 요 정도 가족이 사용하기에는 급탕 용량이, 온수 용량이 한 300리터 정도 되면 됩니다. 근데 지금 1000리터니까 한 3배 정도 많죠. 그래서 급탕은 이걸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일단은 전기 온수기 없이 요걸로만 온수를 사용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난방 같은 경우는 이 컨트롤러, 축열 탱크의 상단부의 온도가 41도 이상이 됐을 때는, 41도 이상이 됐을 때는 이 보일러에서 난방수가 이제 흘러가고요. 그 이하가 됐을 때는 여기 보이시는 가스 보일러에서만 그 난방이 돌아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 전동 삼방 밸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열 온수의 온도가 약 41도 이상이 되면은 이제 난방을, 이 가스 보일러에서 나온 난방수가 한 바퀴 돌아서 이제 환수되는 라인이 태양열 축열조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물을 밀어주게 되면서 태양열 축열조에 있는 뜨거운 물이 이제 가스 보일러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가스비 절감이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이제 태양열의 온도가 충분치 않다 할 때는 이제 태양열로 가지 않고 바로 가스 보일러로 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그 컨트롤은 아마 태양열 보일러를 설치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왜 이렇게 설치를 했냐면, 기존에 어떤 태양열 난방 보일러라고 했던 시스템들이 가스 보일러의 그 룸 컨트롤러하고 태양열 보일러의 룸 컨트롤러를 따로 이제 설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태양열이 될 때는 태양열 컨트롤 쓰고, 태양열이 안 될 때는 가스 보일러 컨트롤 쓰고, 이런 식으로 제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뭐 태양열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기술자도 잘 모르는데 그 뭐 사용하시는 소비자들이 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고 사용이 어렵고, 사용이 어려울수록 제대로 된 사용을 못하니까 고장이 잘 날 거라고 판단해서 일단은 최대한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되면 보일러를 틀었을 때 태양열이 보조를 해주고 만약에 온도가 안 되면 가스 보일러만 그냥 돌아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온수는 가스 보일러 거치지 않고 태양열에서만 바로 쓰는 걸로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겨울에 온수가 모자란다 할 때는 이 태양열에서 나가는 온수의 끝단에 그 작은 한 30리터 정도 되는 전기 온수기를 하나 설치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온도가 모자란 만큼만 전기 에너지가 가동이 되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는 전기 사용이 별로 없으니까 전기 온수기를 좀 써도 누진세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나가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몇 시간 뒤에 왔을 때 태양열 축열재 온도가 얼마나 올라갔는지를 한번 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 hours later.
네, 제가 지금 시간이 오후 1시 반 정도 됐는데요. 지금 아까에서 한 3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지금 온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 태양열 집열판의 온도가 65.8도고요. 그 다음에 이 탱크 하단부 온도가 47.5도, 그리고 축열 탱크 상단부의 온도가 50.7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지금 온도가 많이 올라갔고요. 3시간 만에 지금 온도가 <laughs> 생각보다 더 많이 올라가가지고 이제 온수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통 우리가 목욕탕에서 그 할아버지들이 좋아하시는 온도가 한 42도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온도가. 그러니까 50도 같으면은 물이 엄청 뜨겁죠. 엄청 뜨겁기 때문에 이제 찬물을 이렇게 적당히 섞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지금 온수는 상당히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잘 나오고 있고, 난방은 아직 쓰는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난방은 안 해도 되고 이제 온수를 좀 사용해야 되는데, 이 두 분이서 온수를 얼마나 사용하실지 참 그게 걱정입니다. 네, 지금 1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 오후 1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해가 거의 뭐 중천에서 약간 조금 넘어간 시점이고요. 지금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더 이제 그 온도가 잘 올라가는 것 같네요. 당초 계획했던 것보다. 집열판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설치 각도가 상당히 좀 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설치 각도가 60도 정도 됩니다. 60도 정도 되는데 보통 이제 태양이 뜨는 고도가 여름철에는 높게 뜨고요, 겨울철에는 낮게 뜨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온수가 필요한 계절은 이제 여름보다는 겨울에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에너지가 필요할 때 가장 많이 흡수할 수 있는 각도가 한 60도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60도로 설치를 했습니다. 60도로 설치할 경우에는 이제 여름철에는 최대한 에너지를 좀 덜 받고, 또 겨울철에는 최대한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 각도를 선정을 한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햇빛에 수직하게 이제 그 집열면 판의 경사각도가 그 구성이 되는 게 가장 효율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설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그 태양열 이 집열판 위쪽으로 이 태양열 집열판 위쪽으로 이제 태양광을 그 발전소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해가 높게 뜨는 여름철에는 이제 집열판이 좀 그늘이 져서 오늘처럼 이렇게 뜨겁게 가열이 되지 않도록 하고, 겨울철에는 해가 낮게 뜨니까 그 그늘을 충분히 통과해서 빛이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지금 설계할 계획이고요. 보시면은 지금 이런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지금 1시 한 반 정도 됐기 때문에 지금 이 그 처마에 설치한 태양광 발전이 모듈이 지금 그 안방에 창문을 한 3분의 한 4, 5분의 2 정도 지금 가리고 있는데요. 한여름철 12시 같은 경우에 그 창문이 거의 다 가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뭐 9월에 다 가까워졌고요. 또 1시 반이니까 해가 좀 많이 넘어왔기 때문에 지금 가리는 각도가 조금 좀 많이 가리진 않고 있습니다. 그 하지 때 태양의 일사 고도가 가장 그 높을 때, 그때 12시를 봤을 때 그때는 이제 이 그 태양광 모듈의 그 그림자가 집의 창문을 완전히 다 가렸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최대한 그 그늘로 인해서 냉방 부하를 좀 떨어뜨리고, 겨울철에는 최대한 이제 햇빛이 많이 들어오게 해서 난방 부하를 줄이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어제까지 계속 그늘이 져서 온수가 잘 안 나오는 게 좀 문제였는데, 오늘 해가 뜨자마자 3시간 만에 지금 50도가 넘는 온도가 지금 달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온도를 좀 떨어뜨리는 게 문제입니다. 오히려 문제가 돼버렸습니다. 어떻게 될지 일단은 태양광 발전소 설치하기 전까지는 한 절반 정도는 그늘로 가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차광막으로 그늘을 좀 만들어서 태양열 시스템이 과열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지금 안전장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설계를 한 이유는 태양열 시스템이 가장 많은 에너지를 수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면받는 이유가 고장이 많아서 그런 것인데요. 이 고장은 바로 여름철에 지나친 과열로 인해서 에너지를 빼지는 못하고 또 여름철에는 또 에너지 사용량이 또 적기 때문에 시스템은 계속 과열되는데 열은 또 빼주지 않고 하기 때문에 장치가 이제 부하가 많이 걸려서 정작 사용해야 될 겨울철에는 사용을 거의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이제 제가 나름대로 이제 설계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열이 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안전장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전장치를 취하고 나서 생기는 어떤 그런 거 생기고 하고 나서 어떤 효과가 생기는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왼쪽에 구독 버튼과 오른쪽에 다른 영상도 보고 가세요.